안녕하세요. 오늘은 언니네 집에서 가지고 온 금사철, 이름을 잘 몰랐었는데 네이버 검색을 해서 금사철인 걸로 이제 알고 키우는 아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이 아이가 흙 쪽이 좀 과습처럼 보이는 부분도 있고 잎도 다 떨어지고 시들시들하고 뭔가 아파 보였었는데 지금 이거랑 요런 게 지금 새순이 올라온 거예요. 이런 거. 컨디션을 찾아서 이런 새순들이 이렇게 꾸준히 올라오고 있어요. 모든 그 식물들은 과습이 문제인 것 같아요. 제가 여지껏 화초를 기르면서 보냈던 이유 중에 많은 비중이 과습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, 통풍이 잘 안되게 직장 다니다 보니까 창문을 닫아놓고 출근을 하거나 이러면은 아무래도 식물은 공기 좀 통하는 데다가 놓고 키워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많이 보냈던 것 같고, 지금은 창문도 열어놓고 환기도 잘 되고 하다 보니 햇빛과 물과 공기, 이게 삼박자가 맞았는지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근데 요 사철 같은 경우에는 금사철, 사철 이런 그 화초는 네이버도 그렇고 유튜브에도 그렇고 요 화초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어요. 그냥 그 길가에 가로수에 그 네모 반듯하게 사각으로 잘려서 이렇게 조경해 놓은 이제 그런 거, 이것도 이제 그거 계열이라고 해요. 근데 이제 그거가 거의 정보가 많고 이 아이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혼자 판단을 해서 키우는 건 역시나 식물이다 보니 이제 거의 이 아이가 있는 자리는 햇빛이 많이 들어가는 직사광선 쪽이에요. 그쪽에다 놓고 물을 잘 안 줘요. 흙이 지금 이 아이가 저희 집에 온 지가 지금 열흘이 넘었거든요. 그 사이에 물 한 번 줬어요. 저면관수 주면서 여기 흙에다가 흙이 좀 많이 마른 것 같아서 위에도 한번 물을 주고 이렇게 흠뻑 주고, 그리고 가끔 생각이 나면 잎에 좀 먼지가 좀 많이 묻어있다 싶으면은 이제 스프레이 분무로 해서 뿌려서 물기와 더불어 먼지가 좀 씻겨져 내려가게 이렇게 관리한 게 전부인데, 영양제를 따로 준 것도 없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제 컨디션을 찾아서 반짝반짝 이쁜 새 잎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, 스스로. 요게 이 아이가 되게 얘도 특이한 게 잎이 그냥 한 가지 단일색이 아니라 진초록, 그러니까 진녹색, 그리고 초록 이렇게 두 가지, 이게 조금 큰 아이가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가지 잎이 보여요.
그래서 이름표를 해놨어요. 무늬 금사철. 이 아이 이름이 무늬 금사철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키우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정말 황폐했었는데 이렇게 자라난 거 보니 뿌듯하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고 그렇네요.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